안녕하세요. 창사빠남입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창문 저희 눈에 익숙하잖아요. 저희가 이런 전원주택에 살진 않더라도 예전에 저희 막 펜션 유행했을 때 펜션에 가보면 뭐 이런 창문들 엄청 많았습니다. 네. 또 작은 데는 오르내림창이라고 해가지고 마치 뭐 저희 빨간머리엔 뭐 이런 데 나올 것 같은 그런, 예, 미국식 창문들 많이 있었는데, 어, 미국식 창문들의 지금 시점에서 보면 가장 큰 특징이 너무 성능이 안 좋고, 예, 단열 기밀 성능이 안 좋고, 어, 내구성도 너무 좋지가 않다. 그래서 한때 유행했던 미국풍 창호가 지금은 전원주택의 냉난방비 그 도둑이다. 예, 이렇게 이제, 어, 오명을 뒤집어 쓰고 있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제 이 집에 실측을 갔었을 때도 그날 뭐 무슨 강풍이 부는 것도 아닌데 이, 차, 이, 이 커튼 지금 위로 올려놓은 거잖아요. 실측하느라고. 커튼이 이렇게 내려져 있을 때 막 바람을 탑니다. 예, 바, 살랑살랑 막 바람을 타니까 얼마나, 예, 기밀이 취약한 거겠습니까? 그래서 예전에는 뭐 무슨 미국식 시스템 창호라고 이걸 뭐 얘기할 수 있는데, 뭐 시스템 창호라는 사전적인 의미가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통상적으로 저희가 성능이 조금 좋은 것들을 갖다가 시스템 창호라고 부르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에 비춰보면 이거는 그냥 미국풍 창호라고 보는 게 맞지, 뭐 시스템 창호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습니다. 뭐, 뭐 핸들 같은 거 작동하면서 무슨 하드웨어가 뭐 맞물리, 맞물려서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그런 창문이 아니기 때문에, 여튼 지금 기준에서 보면 기밀이나 단열이나 뭐 제반적인 성능이 너무나 현저하게 떨어져 있다. 근데 이제 더, 더 문제는 뭐냐면, 더 큰 문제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, 제일 큰 게 이제 에너지 성능의 이제 문제인 거고, 어, 그만큼 또 안 좋은 게 이렇게 막, 어, 외관적으로도 굉장히 문제를 많이 일으켜요. 그래서 진짜 이 집에 정을, 정을 붙이고 살아야 되는데, 그러니까 또 그 누가 손님들이 왔을 때도 나름 뭐 집이 굉장히 준수한데도 창문 이것 때문에 첫인, 첫인상이 너무 좋지 않아가지고, 네. 어, 원래 연한보다, 원래 갖고 있는 연령보다 보통 뭐 한 뭐 십 년, 십오 년 더 늙게 보이는, 네, 더 오래된 집처럼 보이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. 이거는 그 복층유리 안쪽에다가, 어, 쇠로, 네, 이렇게 격자를 한 건데, 그 안쪽이 밀봉 조건이 이제 완전히 다 파괴가 돼 있다 보니까 습도로 인해 가지고 막 쇳가루들, 네, 녹슨, 네, 녹가루들이 이렇게 보이는 거고, 이건 이제 그 녹물이 안쪽에 막 결로가 막 생기고 이러니까 그 물자국이 이렇게 막 흘러내려서 뭐 이렇게, 네, 굉장히 심각한 정도의 이제 외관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.
아, 그런데 이제 그거 오히려 더 역설적으로 이렇게 상태들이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어, 뭔가 조치를 했을 때 그 개선되는 정도가 굉장히 크고 체감되는 효과도 굉장히 이제 만족스러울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. 네. 어떤 경우에는 아주 준수한 형태, 상태를 갖고 있는 창문을 교체를 하면 조금 더 좋아질 수는 있어도, 아, 전에 비해서 많이 뭐 잘 모르겠다, 뭐 이렇게 내가 몸으로 느끼기가 좀 그렇다, 이런 경우도 사실들은 있는데, 뭐 이런 경우에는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. 이제 간단한 조치만으로도 그 개선 효과의 만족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, 네, 그 유리와 창호 쪽의 그 보강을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. 뭐 또 그 일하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자신감을 갖고 할 수 있는 일인 거죠. 그래서 지금 이제 공사 과정 중에 사진을 찍은 건데, 아까 그 보였던 그 문제의 유리, 그 격자를 품고 있는 이 유리를, 어, 떼낸 겁니다. 예, 유리를, 그러니까는 첫 번째 유리를 이렇게 교체를 해주고, 두 번째는 뭐냐면, 이건 이제 유리를 교체했을 때 보이는 사진이고, 이 자세히 보면 기존에 이 한 겹짜리 창문이 있는데 이 앞쪽으로 보통 마감을, 인테리어 벽체 마감을 하기 위한 이런 깊이, 깊이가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. 이걸 이제 뭐 공틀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뭐 젠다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, 이 부분을 활용해 가지고 추가적인 창문, 뭐 쉽게 얘기하면 덧창을 하나 이렇게 대주는 겁니다. 네, 그런 부분, 그 두 가지의 솔루션을 적용을 하면, 음, 뭐 시간도 반나절이면 완성이 되고요. 그 다음에 하고 나서 뭐 여러모로 좋습니다. 당연히 성능은 어마어마하게 이제 좋아지는 거고, 기존에 있던 그 미국식 창호도 그대로, 예, 이 외부에서 서가지고 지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, 내부에 또 고단열 창호를 하나 대주는 거니까 뭐 이중창 효과를 내면서 뭐 제반적인 창호의 오 대 성능을 확보를 할 수 있는 거고, 두 번째는 기존에 있던 애도 뭐 그 당시에는 비싼 가격으로 뭐 시공도 하고 했겠지만 어찌됐건 지금 외관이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. 집의 인테리어나 익스테리어, 외, 외부에서의 내부에서의 그 디자인을 굉장히 훼손하고 있었던 정도였을 거니까 이 내부에 새로운 창문이 하나 서는 것만으로 인해서도 굉장히 인테리어도 또 개선이 된다. 네.
그 다음에 뭐 쓸데, 쓸데없다는 표현은 좀 그런데 요즘에는 보통 그 격자를 이렇게 선호하는 경우는 드물어요. 외부의 풍경을 중시하기 때문에 조망을. 그래서 격자가 빠지고 또 그 굉장히 그 오염이 많이 됐던 그런 유리들이 이렇게 새로운 유리로 교체가 되고 하면서 네, 굉장히 산뜻한 느낌이 이제 나고, 네, 그간에 살짝 이렇게 정이 좀 떨어졌던 집에 다시 또 정 붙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. 그러면 뭐 이 덧창공사라는 게 크게 뭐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는 못하는 거고 뭐 그렇지는 않은데, 이제 뭐 차별 포인트라고 하면 그 아까 보이는 이 공틀부 있잖아요. 이건 저, 덧창이 완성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기존에 있던 그 공틀부가 집마다 다를 거잖아요. 이 마감하는 이 두께. 어떤 데는 뭐 백 밀리미터가, 백 밀리미터가 채 안 되는 집도 있을 거고, 뭐 이백 밀리미터 막 이렇게 삼백 밀리미터 엄청 두꺼운 집도 있을 건데, 어, 창문이라고 하는 것들은 보통 이제 피브이씨 그 발코니 창이나 내창류의 어떤 모델들을 갖고 들어가는데 뭐 아주 다양한 것들이 있진 않습니다. 통상적으로 어떤 업체는 그래봐야 한 개나 두 개 정도의 모델만을 운영을 하는데, 그러자면 그 다양한 거에 대응이 좀 쉽진 않을 거잖아요. 근데 이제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덧창으로 쓸 수 있는 모델들의 종류가 많다는 점, 네, 굉장히 다품종을 공장에서 직접 그 자재 재고를 두고, 어, 다품종으로 이제 영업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, 어, 더 탄력적으로 이 집의 상황에 맞는 모델들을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이고, 어, 또 만약에 그렇게까지 해서도 불가능하다, 기성품으로 불가능하다 그러면 또 여기에 특수한 가공을 해가지고 이제 맞춰 들어가는 부분이 하나의 또 이제, 어, 하나의 디테일, 네, 차별화 포인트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. 그래서, 어, 뭐 그게 대단한 뭐 자랑이랄 건 없지만 저는 이제 그 공사에 임하는 자세라고 보거든요. 네, 여기가 이렇게 막 불쑥 튀어나와 가지고 벽체보다 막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튀어나오게 하고 나오고 싶진 않거든요. 그런데 이제 보통은, 어, 저희가 다른 집들 이미 덧창이 돼 있는 곳들을 가서 보면 조금 흉측한 마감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아무리 뭐 커튼을 많이 가려놓고 살아서 상관없다 뭐 그럴 수도 있지만, 이왕 가가지고 이렇게 깔끔한 마감, 원래부터 이 창문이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마감을 하고 나오는 게 또 하나의 어떤 차별 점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뭐 덧창 이런 공사들을 워낙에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느 정도 노하우가 생기더라. 뭐 그런 부분이고, 음, 저는 어, 이렇게 미국 창호가 있는 그런 노후화된 전원주택이면 강추입니다. 강추. 예, 그래서 반나절, 수량에 의해서는 수량이 워낙 많으면은 뭐 하루가 걸릴 수도 있고 정말 너무 많으면은 뭐 이틀도 걸릴 수 있지만 통상적으로 좀 소량을 하는 경우가 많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실 여기에 이제 이런 유리교체나 덧창 정도를 먼저 제가 제안하는 이유는 이제 전원주택은 아파트 같은 것들하고는 다르게 외부에 외장재들이 다양하게 붙지 않습니까? 목재 패널 같은 것들이 붙어 있을 때 그거를 기존 창을 막 이렇게 막 철거하느라고 막 뜯어내다 보면 없던 문제도 또 많이 생기기 때문에 어, 뭐 그 집을 완전히 올수선을 한다. 뭐 이참에 내가 내장재건 인테리어, 외장재건 인테리어건 전부 다, 다 대대적인 수선을 할 거다. 그러면 뭐 당연히 창호를 교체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 창호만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은 뭐, 뭐 창문만 문제다. 나는 창문을 어떻게 좀 보강해서 살고 싶다. 이럴 경우에는 유리 교체하고 어, 덧창 정도면 어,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네, 이상 창사빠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